이 빨간 아재 선배가 또 열심히 그 정경심 교수 그 관련 재판을 직접 직관하면서 중요한 소식들을 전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이 소식을 좀 짤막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정경심 교수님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래서 지금 그 판, 반대, 그 구속 연장 반대 탄원서까지도 나온 상황인데요. 더브리핑의 박지훈 칼럼을 통해서 짧게만 요약해드릴게요. 지금 검찰의 어, 정경심 증언 강요 작전이 물거품이 됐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재판부가 지금 그 정경심 교수를 조범동 재판부에 불러내려고 안간힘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 이 수사가 피라미에 불과한 조범동을 잡아넣기 위한 것이 아닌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를 표적으로 한 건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조범동과 정경심 교수는 공범으로 기소가 되는데 재판을 따로따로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조범동 공판에 대한 증인이라는 명목으로 정경심 교수를 불러서 변호인의 조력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이건. 그래서 그 무방비 상태로 정경심 교수를 증언대에 세워놓고는 수모를 줄 속셈이었다는 건 쉽게 짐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검찰이 덫을 설치해놨는데 정경심 교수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본인에 대한 혐의로 연결될 질문에 대해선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로 증언을 거부를 했고요. 오히려 검사들이 공판 중에 언플을 했던 부분들을 끄집어내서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반박을 했다는 거예요. 특히나 대표적으로 강남 건물주의 꿈에 대한 정경심 교수님의 적극적인 반박이 있었는데요. 애초에 다들 아시겠지만 수백억 원대, 수백억 원대의 강남 빌딩을 목표로 삼았던 거는 불법적인 수단으로 정경심 교수와 조국 전 장관이 재산을 불리려 했던 거다. 요런 명분으로 저렇게 언론을 통해서 공격을 해왔었는데, 실제로 <clears throat> 이런 상황들이 그 변호인 측이 어, 어떻게 보면 아무런 구체적 계획이나 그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개인적 문자 메시지라고 반박을 했음에도 그때 당시에 대다수 언론이 이 검찰의 떡밥을 제대로 물었죠. 대다수 언론이 강남 빌딩이라는 제목을 뽑아서 검찰의 의도에 충실히 봉사를 했는데요. 알고 보면 뭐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정경심 교수께서는 부모님이 별세하신 후에 삼남매가 함께 강북의 건물 하나를 상속받은 상태인데, 다른 재산과 그리고 대출이나 전세를 끼면 강남의 건물을 공동으로 장만할 수 있겠다는 단순한 희망을 했던 거예요. 근데 마치 이게 수백억 원대의 엄청난 빌딩을 구매하려고 불법적으로 돈을 그 이렇게 불법적인 수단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했다. 요런 끼워 맞추기식의 수사 기소를 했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채널에이를 비롯해서 각종 언론을 통해서 내 목표는 강남의 빌딩을 사는 것, 나 따라다녀봐, 길게 보고 앞으로 십 년 벌어서 애들 독립시키고 남은 세월 잘 살고 싶다, 이렇게만 보면 진짜로 수백억 원대의 강남 빌딩을 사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렇게 만들어서 프레임을 짜서 보도를 한 거고요. 근데 알고 보면 자세한 스토리는 그냥 사 층 정도의 작고 예쁜 건물이었고, 그 건물이 얼마쯤 하냐니까 사오십억 정도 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강북에 있던 그 건물을 처분하고 이런 강남 건물을 사라고 권유도 해서 그냥 기분도 업돼서 동생한테 그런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고, 또 사오십억대의 그 작은 강남 건물을 가지고 마치 수백억 원대의 강남 빌딩처럼 대대적으로 왜곡해서 언플했던 거죠. 건물하고 빌딩은 애초에 어감 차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그 공판에서 밝혀지고 있는 진실들을 검찰 시각에서만 보도하던 언론도 정경심 교수의 이런 발언들을 중점적으로 보도를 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한 시간도 안 돼서 제목을 다급하게, 어, 통째로 바꾼 게 바로 조선일보였습니다. 그래서 정경심 교수한테 유리하게 흘러가던 사실을 숨기려고 급급했던 거죠. 애초에 이 검찰의 정경심 증인 강요작전은 완전한 대실패로 끝났고요. 단지 이거는 검찰의 헛발질이나 요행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정경심 교수도 이 과정에서 변호인단과 많은 준비를 한 결과였을 것이다. 이런 내용이고요. 지금 정경심 교수 구속 연장 반대 탄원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링크도 제 그 영상 예, 내용에 담아놨는데요. 지금 돌아오는 오월 십일에 형사소송법이 규정한 구속기간이 만료가 됩니다. 그래서 추가 구속을 지금 하려고 하는 상황이라서 지금 반대 탄원서를 모으고 있는 건데요. 핵심적인 내용은 이겁니다. 구속 요건인 증거인멸 및 도주의 우려가 대부분 해소가 됐습니다. 이거는 뭐 더 설명할 필요도 없어 보이고요. 최초 구속영장 발부 사유와 무관한 혐의들을 들어서 지금 추가 구속 연장을 요구하는 건 불합리합니다. 네, 당연하죠. 이거는 애초에 그 검찰이 재판부로부터 공소장 변경이 불허가 된 후에 추가 기소를 해서 지금 계속 붙잡아 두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정말 무리한 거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건 아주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라서 이거에 대한 그 기억으로만 이걸 찾아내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지금 그때의 그 상황들이 대수롭지 않게 했던 얘기들이 이제 와서 마치 엄청난 범죄처럼 여겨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무죄를 주장할 근거를 충분히 확보하는 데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이고요. 또 마지막으로 검찰은 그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에 비협조로 일관해왔습니다. 저도 과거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매번 공판 준비 기일들은 물론에서, 물론 그 공판이 시작된 후에도 지속적으로 열람 등사의 문제가 불거졌고요. 계속 결국에는 그 본인조차도 자료를 받아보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헌법상 보장된 불구속 재판 원칙 및 구속은 범죄에 대한 처벌이 아니라는 사법적 대전제, 그리고 검찰 측 구속 연장 의견의 절차적인 문제들을 그 감안해서 어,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검찰의 구속연장 재고를 어, 부탁한다 해서 대표 탄원인으로 지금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하신 김민웅, 은우근, 조재건, 고희석 대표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탄원에 어, 참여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직접 최근에 진정을 어, 한 상태고요. 이 진정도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메일 주소, 성명, 생년월일, 주소, 어, 읍면동까지만이고요. 연락처, 하고 싶은 말, 이거에 동의를 <coughs> 하시면 예, 탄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영상도 짤막하게 편집도 해서 그 링크도 바로 누를, 누르면 참여할 수 있도록 링크도 첨부할 예정이니까요. 또 이 영상도 짤막하게 편집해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부디 억울하게 지금 검찰의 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수사 기소 이후에 지금 구속된 상황이 연장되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주위에 또 널리 알려주셔서 탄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실제로 저도 재판을 했을 때 그 제가 그 가짜대학교랑 싸울 때 있잖아요. 저 혼자서 그렇게 싸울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피해 학생들의 그 탄원서가 왔었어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그 에스비에스 그, 그 궁금한 이야기에서 가짜대학교 편이 보도가 되고 피해자들도 서서히 이제 제 여론에 붙어줬을 때 탄원서를 모아서 이제 제출을 하니까 굉장히 영향이 컸습니다. 예, 그래서 이 탄원서의 영향이 너무나 크다는 걸 저도 이제 재판 과정을 통해서 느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탄원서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